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돌싱들의 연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많은 돌싱들을 보면서 돌싱들이 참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돌싱이라는 것, 이혼을 한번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주홍글씨처럼 갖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좀 드러내기 싫은 그런 뭔가 말 못할 아픔처럼 갖고 있어서 연애를 하고는 싶지만 연애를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지레 겁먹고 밀어내는 경우들이 너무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이 돌싱들도 가만히 보면 20대에 이혼하신 분, 30대에 이혼하신 분, 40대에 이혼하신 분, 50대에 이혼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사실 20대에 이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사실 제가 농담처럼 아니 앞으로 3번 더 돌아와도 연애 충분히 하고 결혼도 하겠구만, 왜 연애를 안 하냐라고 물어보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그 얘기는 이 친구들도 마음속 밑바닥에는 연애도 하고 싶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싶지만 선뜻 나서지 못하는 거예요. 열등감이나 아니면 자기의 그런 문제 때문에. 저도 이제 예전에 제주도에서 만난 한 여성이 자신의 이혼을 주홍글씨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이혼한 사람들이 겪는 주된 감정이 실패감하고요, 낮은 자존감입니다. 심지어 애까지 있잖아요. 그럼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래도 지금은 애가 있어도 괜찮고 돌싱이어도 괜찮아요. 연애를 하던 결혼을 하던, 심지어 결혼 시장에서도 이 돌싱 남녀들의 결혼에 대한 그런 추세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에서는 애 있으면 그냥 결혼 자체를 포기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편모가정, 편부가정이 되게 많았죠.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서요, 40 넘어서 결혼 한 번 못한 게 오히려 욕인 시대가 돼버렸어요. 오히려 모쏠이 진짜 그 사람이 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모쏠이 더 이상한 사람, 그리고 결혼을 40 넘어서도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더 이상한 사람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40이 넘어가거나 30 중반이 넘어가면 아직도 싱글이야? 그러면 항상 물어보는 게 너 무슨 문제 있어? <laughs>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오히려 돌싱들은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한번 해봤고 거기에서 시행착오도 해봤기 때문에 오히려 재혼해서 더 잘 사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돌싱들이 연애를 하면 좀 더 까다로운 이유가, 한번 결혼을 해본 결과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함께 사는 것의 힘듦을 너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의 이혼 사유가 경제력이나 가정폭력 외에도 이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자신의 이혼 사유가 된 부분만큼은 트라우마가 돼서 절대 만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죠. 하지만 결혼을 해봤다라는 건 결혼해서 시행착오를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뭘 조심해야 되고 나의 단점이 뭐고 저 사람의 장점이 뭐고 저 사람의 단점이 뭔지, 그리고 저 사람의 단점을 어떻게 받아들여줘야 될지, 그때는 미숙해서 못 받아들였지만 지금은 그래도 좀 성숙해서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고요. 특히 아이를 키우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없는 사람보다 아이를 키워본 사람은 자기의 희생과 배려가 좀 더 깊어요. 그래서 몸속 깊이 배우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돌싱인데 재혼이나 아니면 연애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꼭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는 그때 그 첫 번째 그 사람과는 인연이 안 됐을 뿐이다. 그리고 그 나쁜 상황은 그 사람만 그런 사람일 뿐이고 덕분에 내가 성숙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저 그 사람과 맞지 않았을 뿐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모든 남자가 다 그래. 이거는 정말 누구한테도 좋지 않아요. 그저 그 남자가 그랬었던 것뿐이고 그 남자와 맞지 않았었던 것뿐이라는 걸 기억해 주십시오. 세상에는요, 괜찮은 남자, 괜찮은 여자가 너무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 중에 돌싱도 정말 많습니다. 그저 맞지 않아서 헤어졌을 뿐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삶의 시간은 너무너무나 길어요. 평균 수명이 86세, 87세지만 1년에 한 살씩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죽을 때쯤이면 암이나 교통사고 아니고서는 보통 100세가 넘는다는 얘기예요. 겨우 20대, 30대, 40대에 이혼을 했는데 80, 90, 100세까지 혼자 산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3번, 4번, 5번씩도 이혼하시고 결혼하신 분들도 세상에 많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굳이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예쁜 나이들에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정말 사랑도 받고 그러면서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서로 주고받고 그러는 거죠. 겨우 몇 년 결혼 생활 해보고 트라우마로 혼자 살 것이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안타까운 거죠. 누구 좋으라고요? 그렇잖아요. 세 번째는요, 이 과거의 결혼 생활을 시행착오라고 생각하십시오. 정말 인생은 깁니다. 누구나 실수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배우면 시행착오가 돼요. 원래 시행착오를 한 사람이 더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세상에 내 짝은 있다. 세상에 정말 너무너무 괜찮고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 세상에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싱글로 혼자 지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바빠서 결혼 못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고요. 그리고 바빠서 결혼 못하고 있다가 정말 나이 40에 연애하려고 했더니 진짜 연애하는 방법을 몰라서 포기하거나 못하거나 만나는 장소가 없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싱글로 남아 계시는 분들도 정말로 많고요. 이혼을 하는 이유가 둘 다 문제지만 둘 다 안 맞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혼의 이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누구 쪽에 있는지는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나 괜찮은 사람도요, 이혼녀, 이혼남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혼이라는 것이 성격 심리학에서 보면요, 이 성숙도라는 게 있습니다. 성숙도가 높은 사람의 성숙도를 갖고 있는 사람과 낮은 사람의 성숙도를 갖고 있는 사람이 만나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열렬하게 사랑해서 결혼을 했다면 이 성숙도의 차이는요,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혼에 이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 끼리끼리 만나는 법이거든요. 이렇게 FA 시장에 나온 성숙한 이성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 되었다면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돌싱이라고 다시 만나지 못하라는 법도 없고요. 돌싱이라고 해서 재혼에 성공하지 말라는 법도 없고요. 애가 있다고 해서 못 만난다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많이 많이 만나세요. 많이 만나시고 많이 사랑하시고 그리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